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유기농 테너 윤서준입니다. 저는요 지금 강화도에 있는 섬 안의 섬 석모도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바로 외포리에서 배가 들어왔던 선착장입니다. 지금은 석모도에 큰 다리가 놓아져 있어서 이 선착장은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석모도에 도착을 하면 배에서 내려서 이 개찰구를 통해서 설레는 마음을 안고 이 길을 걸어갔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또 언젠가 배를 탈 일이 있겠죠? 석모도에 오면 항상 반겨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친구들인데요. 우리 갈매기 친구들 머리 돌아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찍은 사진인데요. 이렇게 새우깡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항상 배를 따라다니며 배를 채우곤 했었습니다. 제가 직접 새우깡을 주기도 했습니다. 와, 지금 하라고 하면은 못할 것 같아요. 이제 밥 다 먹었으면 조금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어, 갈매기들아. 아우, 이제 좀 조용하네요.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밀물과 썰물로 인하여 저렇게 하루에 두 번씩 바다가 육지가 되는 갯벌이 보이네요. 네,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아름다운 광경을 보여드리기 위하여 바다 한가운데 들어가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바람, 갑자기 바람이 이렇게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제가 무슨 소리 말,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시나요? 아, 놀라셨다면 죄송합니다. 저는 사실 무태 나와 있습니다. 바다에 들어가지 않았었어요. 아무도 믿지 않으셨겠지만 쉴 새 없이 밀고 쓸며 잘게 부서지는 파도와 은빛 가루처럼 밝게 빛나는 파도의 잔해들, 해를 품은 바다는 눈부시게 빛이 납니다. 미세먼지 하나 없이 맑고 청아한 하늘과 유유자적 떠다니는 하얀 솜사탕, 한 폭의 그림같이 둥둥 떠있는 조그만 고깃배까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밝혀주는 등불 같은 태양. 때마침 낚싯배가 옆에 와 있어서 구경을 갔어요. 갓 잡은 물고기들이 팔딱팔딱 안 뛰고 있습니다. 왜 안 뛰는지 참 궁금해요. 많이 지친 건가? 아마 밑에서는 많이 팔딱팔딱 했을 텐데. 음. 그리고 선장님의 어, 그물 터는 신기술까지 저렇게, 와, 손목 스냅이. 갯벌 위에 새하얀 조약돌들이 있습니다. 멀리서 봐도 새하얀 조약돌들. 조약돌들의 생김새가 마치 갈매기같이 정교하게. 갈매기군요. 아, 왠지 갈매기일 것 같더라고요. 정말로 멀리서 봐도 갈매기였어요. 네. <clears throat> 그럼 서둘러 강화도의 명물 갯벌을 조금 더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갈매기들 자세히 보니까 아까 그 친구들인 것 같아요. 잠잘 때가 제일 이쁘다는 말, 바로 이럴 때 쓰는 거였군요. 아, 한 번에 알아들었어. 그러면 지금까지 자연을 읽어주는 남자 세 번째 이야기 석모도 일 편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